스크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화 봉이 김선달 팀의 영화의 발견입니다.
일명 봉이 선생, 첨성대를 일만 냥에 팔아넘기고
봉황님이십니다. 영화 봉이 김선달은요, 공항도 팔아먹고 임금도 팔아먹고
최근 몇 년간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이 봉이 선생패가 바로 이번 사건의 범인들이다.
대동강을 팝시다.
대동강?
네, 나중에는 대동강도 팔아먹는 김선달에 관한 이야기고요. 유쾌한 사기극입니다. 사기극? 사기 영화입니다. <laughs> 네, 저는 어, 조선 최고의 사기꾼 봉이 김선달 역을 맡았습니다. 위험한 게 재미나지 않습니까? 극중에서 이제 김선달이란 인물이 이제 계획을 다 짜요. 네, 머리 이제 회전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각자 이제 할 일들을 정확히 이제 지정을 해주고요.
거사는 내일 밤 실시. 놀아봅시다. 나랑 뭐 하나 지읍시다.
행동대장 보원 형님이 되게 든든하게 옆에서 지원을 해주시거든요.
허드렛 일을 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저는 분명히 시나리오상이나 감독님한테 얘기 듣기로 이렇게 파트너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아, 뭐, 힘 조절이 안 됐네.
막상 찍, 찍다 보니까 부하더라고, 부하. 소달구지를 끌면 승호는 뒤에서 누워서 오고, 걔는 부채질만 하고, 짐은 내가 들고, 배를 타면 노를 내가 젓고.
언제나 우리가 다음에 풀릴 판이
좋은 케미였습니다. 이상입니다.
白头山징강식.
백두산 금강골짜기에 제가 선배님하고 사기극을 펼치면서 어, 다양한 분장을 했어요. 음. 파트너니까 이제 항상 옆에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 어, 진짜 중국 사람인가? 진짜 스님인가? 할 정도로 그 <laughs> 역할하고 너무 잘 맞고.
금방 유승호 군이 말한 건 다 이렇게 멘트고 그냥. 예. 그러니까 이제 요번에 이제 유승호 군이 여장을 했는데, 어, 우리 시우민 군을 이제 여장을 한번 시켰으면, 예. 예. 그래서 이제 두 사람이 자매로 사기를 치는 것으로. <laughs> 예.
그럼 저는 남자 하나요?
더 당연하지. 포도대장 역으로 한번, 예, 잘할 것 같아요. 포도대장과 그 아리따운 두, 두 명의 자매가, 예, 사기를 치는 그런 장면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수청을 들어라.
어찌하오리까?
이대로 두면 대가 끊기고 말 깁니다.
처음으로 여배우 대접을 받고 영화를 찍었고요. 선배님은 항상 저를 이렇게 들어서 옮겨주시고 그래서 네, 너무 좋았어요. 네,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았어요. 이번 영화를 찍을 때는.
보원 형님이랑 그다음에 윤보살 누님이랑 같이 있는 two shot이 가장 재밌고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네,
로맨틱 코미디도 아닌 것이 그 애매함 속에 그 웃음을 만들어주는 그 two shot이 저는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화면에 그렇게 나오겠죠? 나올까?
나와요.
아, 그렇겠지? 어.
이 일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즐기면서! 사기 꿈나무 견이 역을 맡은 시우민입니다.
봐봐, 괜찮아? 속았죠?
첫 영화다 보니까 어떻게든지 감독님이 원하는 모습을 만들고자 엑소로서 활동을 했어야 되는데 무대면에서는 아쉽지만 영화를 위해서 머리 길렀고 제가 또 그 당시 때는 열심히 몸을 만들어서 콘서트, 콘서트 공연에서 상의 탈의를 하려고 몸을 만들었어요, 열심히. 근데 감독님께서 몸이 이렇게 울그락불그락한 것보다 살이 통통하게 좀 쪘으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어쩔 수 없이 올라야 했어요. 그래서 네, 영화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난 빼야 했는데.
네.
극 중에서 보면 견이와 함께
아들이 외동인데.
어 이제 선배님이 사기를 치는 모습을 봤는데요. 그 실제로도
그러실 것 같다고요?
<laughs> 그냥 아, 나 <laughs> 아니
아니 이렇게 할 얘기 다 해놓고 해맑게 웃으면, 해맑게 웃으면 끝이야.
아니 아니
끝이야. 만약에 사기를 당한다면 저는 유승호 군에게 당하고 싶어요. 오히려 사기를 쳐줬으면 하고 바라게 되는, 저는 그 예고편에 나오는 그 주막집 주모님이 가장 부러웠습니다.
국밥만큼 아름다운 분이시군요.
이런 얘기를 하면 나만 짜증나는 거야.
대동강을 판다고.
어때? 좀 입맛이 다셔지나?
아름답고 섹시한 김선달이 나타났다.
사이다 같은 봉이 김선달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극장으로 오세요.
언제나 우리가 다음에 벌릴 판이 최고의 판이 되어야 돼.
네. 올 여름 시원한 극장에서 아, 다시 할게요.
네, 영화 봉이 김선달은요, 멈추지 않는 심장이라고 표현하고 싶은데요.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쉬지 않고 즐거움과 행복함을 주는 그런 영화니까 올 여름 저희 봉이 김선달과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즐기면서!
아, 내 손발.
자, 선생님 다음 승호해.
아,
네. 어, 봉이 김선달은요, 제가 나오니까 <laughs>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포기했구나.
<laughs> 스크린 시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